자, 출발한다고 사진 찍고 난리 났습니다. 출발할 시간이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 할머니 옆에서 봐. <laughs> 할머니의 열렬한 환송을 받고 가는데. 미얀마 선수단입니다. 골프백을 찾기 위해서 오버사이즈 짐 찾는 곳에 나와서 있습니다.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열심히 일행들이 짐을 찾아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직 골프백이 덜 나왔는가 봅니다. 여기에서 대중교통을 승합차로 3시간 반 정도 가야 됩니다. 후이안까지는. 아주 고생길이 흔합니다. Photo time, photo time. <laughs> 그래, 오케이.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호텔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외관은. 근데 이상하게 옆에 한국 식당이 있습니다. 명동이라는 한국 식당이 바로 붙어 있습니다. 네, 여기 뭐야, SINGHA THAILAND JUNIOR WORLD Championship이라고 붙어 있습니다. 호텔에 뭐 정원도 잘 꾸며놓고 잘 나왔습니다. 호텔 로비입니다. 로비. 룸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Two in one입니다. Two in one. 오늘부터 손자랑 6박 7일 동안 여기서 자야 됩니다.
대박!
왜?
욕조가 있어.
욕조가 있어?
어.
오늘은 chipping 연습을 한답니다. 빠따랑. 지금 4시 반입니다. 한 6시까지 하다가 호텔로 간다고 합니다. 아이고, 애들이 많이 와서 연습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는 빠따라 연습하는데 퍼팅을 연습하는데고.
바로 옆에는 chipping을 연습하는 데인가 봅니다. 저게 당일당일 스카판이 제공되는 것입니다. 로얄 후아힌 골프장이 바로 여기 후아힌 역 뒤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이 100년 된 골프장이에요. 100년 된 골프장 로얄. 맛있게 먹어. 야, 씨. 이건 되게 맛있게 보인다. 아, 씨. 내 거는 영 아닌데, 이거 그냥 볶음밥인데, 야, 이 차별해서 되겠나, 임마. 아이고.
차별에 하루 종일 먹고 싶다면 그래도 시키라세.